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불법 복제 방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심이 크다는 것을.
우리가 1년에 4,800억이라고 하는 돈을 문화 콘텐츠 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 돈이 많은 것 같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바타 한 편도 제작할 수 없는 돈이다. 이것을 가지고 콘텐츠 산업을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만든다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지원에도 불구하고 우리 문화 콘텐츠 시장에서의 점유율은 2.2% 낮은 것 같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9위입니다. 이것을 2013년까지 7대 강국으로 만들고 2015년까지 5대 강국으로 만들고 2013년까지 지금 그 예산을 1조 6천억으로 늘리겠다 하는 것이 저희 부의 의지고 정부의 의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재산권을 우리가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각오로 함께 모든 관계부처가 합심하겠다라고 하는 MOU를 체결합니다.
불법 복제물 근절을 위한 최우선 과제는 콘텐츠는 공짜다 라고 하는 우리들의 의식에 대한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행히 지난번에 웹하드 등록제도 국회에서 통과해서 마련됐지만 그 시행령을 만드는 데 있어서 좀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관계부처에서 철저하게 단속을 해주시고 또 영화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대책을 좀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해외에서 우리의 저작물을 보호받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우리가 스스로 보호를 해야 됩니다. 그게 단순히 저작자, 가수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한 것이다.
우리가 그분들에게 우리의 문화를 살리고 또 우리 문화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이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동의를 구하고 공감을 얻어내는 노력을 하는 쪽으로 좀 바꿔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불법 복제
콘텐츠가 발전하려면 이런 불법 다운로드를 빨리 근절해서 질적으로 양적으로 아주 더 훌륭한 작품들이 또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함께 참여해 주셔서 우리나라 문화가 또 음악, 영화, 또 게임 모든 분야에서 전 세계 월등히 최고의 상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법 복제.